우승 후보팀이에요.
캐, 캐, 캐.
사실 나도 무섭다, 조금.
봄봄봄 가르키게 봄봄봄 가르키게.
보자.
오늘로부터 이제 형이 커피의 맛을 깨닫는 거예요.
어때요?
지금 울라고 하니 울라고 하니.
나 나는 팔이 떨릴 때 여기가 떨리는 건 처음.
감, 감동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
원래 한 잔 더 마셔야 돼요. 한 잔 더 먹어야 돼.
한 잔.
한 잔 더 먹어야 돼. 오, 입술만 했는데, 어, 입술만 했는데.
와, 와, 대박인데.
야, 정확하게 컵을 핥았어요 지금.
진짜 맛있겠다.
야, 이대로 원샷 해봐. 천 원 줄게. 천 원에 고민한 거야?
방금 숟갈.
강력 접착제.
오케이.
다섯 글자.
오케이.
강력.
말로 말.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어떡하라고 나보고.
모르겠어. 모르겠어.
입 모양, 입 모양.
어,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어.
뭐, 뭐, 어, 모르겠어.
아니, 모르겠어.
자, 오케이.
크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말하듯이 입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아, 안 됐다. 내가 몇 할게.
뭐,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어.
전기장.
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건 쉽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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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기, 장, 판,
전기. 장. 전기장판. 천.
전!
천. 달.
딸, 달력, 달력 뭐?
려. 라. 달려라.
달력해.
방탄.
아, 달력해 방탄.
달려라 방탄. 그렇지.
달려라 방탄.
오케이, 오케이.
왜 돌아? 달려라 방탄.
달려라 방탄!
오! 야, 큰일 났다 진짜.
태형아, 멘트 까먹지 말고.
아! 아!
하나, 둘, 셋.
아! 아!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 아!
야, 그냥 뛰어내지 마!
아!
<laughs>